안녕하세요. 이게 전호예요. 요즘에 유튜브에서 전호나무를 많이 소개하는 유튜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거 전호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3년 전에 이 밭에다가 500g을 뿌렸는데 그때 이제 씨 뿌리고 얼마 안 돼가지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laughs> 네, 다 이렇게 휩쓸려 가고 그래도 이렇게 구석탱이에 몇 개가 올라왔어요. 쉬어보진 않았는데 한 30촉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요것만 살아서 성장만 해준다면 씨를 500g 정도 만드는 건 일도 아닐 거예요. 너도 점나물. 작년에는 발견하지 못했었는데 올해 발견이 됐네요. 참나물, 파드등나물이요. 봄이 되니까 먹거리가 여기도 전호. 여기가 옛날에는 이 물이 이쪽으로 흐르지를 않았는데 사방공사를 하면서 물길을 이쪽으로 내셨다 하더라고요. 이제 한 몇 달 지나면 원래 가던 물길로 잡혀서 이쪽으로 흐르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물길이 아예 이쪽으로 잡혔는지 물이 점점점 지금 이제 2년, 이제 만 2년 되고 한 3년째 돼가는데 이쪽으로 물이 더 많이 흐르는 거 보니까 물길이 이쪽으로 잡힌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쑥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 밭둑 같은 데서 이런 나무를, 이게 사실은 밭둑에 이렇게 먹거리가 좀 있는데 밭둑 같은 데서 이런 걸 채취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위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처음부터 농민이 아니었고 농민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약 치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해 가지고 이렇게 그 흙을, 이제 풀을 없애는 제초제 같은 거를 전혀 치지를 않으니까 이렇게 마음 놓고 뜯을 수 있고, 또 저희는 다른 농장하고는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있어가지고 다른 농가에 이렇게 약을 친 것도 날아오기가 조금 거리가 있어서 걱정을 안 하고 저는 마음 놓고 저희의 법면에다가 이제 이렇게 그 밭둑 밭 이렇게 법면에다가 이렇게 뭐만 있으면 갖다 묻어놓고 나오면 이렇게 채취해서 먹고, 쑥 같은 것도 일부러 이제 꽃이 펴서 씨앗이 안 지면 일부러 이렇게 털어서 발로 비벼서 이렇게 놓고, 좋은 먹거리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채취해서 먹는데 보기보다 와서 보니까 풀이 너무 없고, 저희 밭은 풀이 너무너무 많은데 다른 밭은 너무 깨끗해서 신기해가지고 물으니까 제초제를 다 뿌리신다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저쪽 위에도 저희 밭을 들어오는 길서부터는 풀밭이에요, 사실. 근데 조금만 나가면 풀이 거의 없어요. 풀이 조금 올라온다 싶으면 어느 날 보면 풀이 오늘은 파릇파릇했는데 며칠 후면 시름시름 앓고 없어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논밭 주변이 오히려 굉장히 해로운 먹거리가 될 수 있어요. 좋은 거 먹으려고 이렇게 뜯는데 오히려 산기슬 뭐 요런 데가 오히려 깨끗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묵답 이런 데는 뭐 일부러 뭐 붙이지도 않는데 뭐 그런 걸 뿌리러 오지는 않을 거니까 뭐 이렇게 나무를 하러 다니실 때 아무 데서나 뜯지 마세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죽지는 않아도 저희 친환경 이거 인증받는다고 그 얘기 들어보면, 친환경 교육을 받아보면 4년, 5년이 지나도 그 물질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약을 치면 비바람에 이렇게 칠 때 흘러서 흘러서 나중에 그 흘러내리는데 나무가, 오래된 나무가 죽더라 이런 말도 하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다행히 산 밑에 이렇게 이제 농지가 접해 있고 또 다른 농가하고 조금 떨어져 있고, 그래서 요런 먹거리를 아주 기분 좋게 뜯고 있는데 쑥도 많이 자랐죠. 잠깐씩만 뜯어도 국거리는 실컷 되는 것 같아요. 머구도 있고 풀이 많다 그래도 봄에는 거의 먹거리가 많아요. 잠깐 사이에 또 막 옷 자라가지고 뭐 그거 하겠지만 먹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아직도 이 산이 무너져 가지고 내렸던 흙들이 이제 이 거름을 안 낸 요런 데는 아직도 빨간 흙들이, 진흙들이 많이 있어요. 작년에 요쪽에다가 그 동부콩 요런 거를 심어봤더니 땅이 거름이 없어가지고 유기물 함량이 아주 절대적으로 부족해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여기는 밭인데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밑에 땅 위에 땅 막 흙이 위에 흙 밑에 흙 막 섞여가지고, 그래도 풀씨는 너무너무 잘 앉아가지고 여기는 머구가 저쪽 건너편 이렇게 에 있던 게 흙을 퍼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걸 하면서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쪽에 없던 머구가 <laughs> 옮겨와가지고 작년에는 머구가 땅속 깊이 들어간다고 이제 머구가 많이 없어졌다고 생각을 했더니 이쪽 저쪽 막 섞여가지고 몇 년 후면 머구밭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너무 자주 뜯어가지고 생각보다 잘 자라지는 못하더라고요. 머구는 지금은 초무침이나 이렇게 나물로 무침을 해서 먹는 용도로, 아니면 초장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살짝 먹는 그런 용도로 쓰면 참 좋고, 조금 더 있다가 손바닥만하게 자라면 쌈거리로 이렇게 깔치 속젓이나 요런 데 싸가지고, 쌉싸름한 거는 그런 젓갈류 진한 그런 소스나 장류에 이렇게 해서 쌈을 싸면 훨씬 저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호박잎 같은 거는 그죠, 강된장이나 장을 이렇게 짜박하게 찢어가지고 해서 쌈을 해 먹는 게 맛있는 것 같고, 요렇게 쌉싸름한 맛은 오히려 젓갈 같은 거, 깔치 속젓이 아주 잘 어울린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주 <laughs> 나무를 뜯는다고 <laughs> 원심을 다 하네요. <laughs> 며칠 전에 비가 아주 많이, 바람도 태풍급으로 불는 듯한 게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왔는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많이 갑자기 쑥 자랐어요. 그래서 밭에 이쪽저쪽 다니면서 보니까 시금치도 많이 자랐고, 또 겨울초도 없던 밭에 별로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쑥쑥 자라가지고 나물거리를 뜯으려고 하면 많더라고요. 요 나머지 쬐끄만 것들은 한 일주일 지나면 또 이렇게 커질 것 같아요. 잠깐 뜯었는데, 예, 많죠. 이제 이렇게 풀, 이제 마른 풀 같은 거 저런 거는 이제 집에 가서 따듬으면 다 될 것 같아요. 한 손으로는 도저히. <laughs> 작년에는 여기에 그냥 뜯을 수 없이 이 포크레인 작업을 한 뒤라서 그냥 거의 없어졌다고 생각했더니 1년이 지난, 그러니까 지난 여름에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나 봐요. 구석구석에 아유, 머그밭이 다 없어졌네. 너무너무 안타까웠었는데 많이 생겼어요. 근데 그 위에다가 제가 농사 짓기는 어렵고 해서 돼지 감자를 옮겨다가 심어놨더니 돼지 감자라고 돼지가 와가지고 돼지 감자 삭대들이 있거든요.
맑은이 왔어?
그런데 돼지가 그냥 다 김을 다 매놨더라고요.
진짜 며칠 만에 많이 컸네.
돼지 감자 아마 씨눈도 없을걸요. 하도 야무지게 파가지고. 올해는 이제 원년이라서 별로 없고 내년에는 돼지 감자를 여기서도 조금 캐지 않을까 내심 기대하고 있었는데 멧돼지에 밥이 돼버려가지고 제게 될 게 없더라고요. 저는 이 풀, 이 삭대요. 이제 풀이 이제 쓰러져 가지고 이 삭대가 된 걸, 이거를 굉장히 좋은 거름이라고 생각해서 필요할 때는 긁어가지고 작물 위에 덮어주기도 하지만 그대로 이렇게 걷어내지 않고, 처음에는 지저분해 보여도 요게 따뜻하게 온도가 올라가면 이게 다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내려앉아 가지고 좋은, 그죠? 탄지 비료가 되는 것 같아요. 유기물이 많아지겠죠. 이런 건 절대 다 긁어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라서 남들이 보기에는 밭이 너무너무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건 지저분한 게 아니고 굉장히 깨끗한, 또 식물에게 꼭 필요한, 그리고 습도 유지를 하는데도 이거 긁어내면 바람도 많이 일고 미세먼지도 많이 생기고, 밭을 너무 깔끔하게 해놓으면 그게 막 깍 마르면서 바람이 불면 그게 다 먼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대기 중에 미세먼지로 같이 잡힐 거예요, 아마. 그런데 이런 거로 비닐로 덮으면 비닐이 삭아가지고 또 그것도 또 환경에 안 좋고, 이런 건 그대로 놔두는 게 굉장히 땅에도 좋고, 땅이 또 건조하지도 않고 습 유지하는데 굉장히 좋고, 이렇게 덮어놓으면 요 밑에도 지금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살짝 이제 이렇게 걷어가지고 채취하고 다시 이렇게 덮어놓고, 그러면 습이 있으니까 또 잘 자라요. 또 밑에서 풀도 올라와가지고 제가 제어할 수 없게도 하겠지만, 구석구석 열심히 뜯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머구 뜯는데 여념이 없는. <laughs> 네, 도깨비 풀도 진짜 많죠. 이것 보세요. 요거는 올해 지나면 엄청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저는 왜 이런 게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